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과 실기 품목 쇼트브레드 쿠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시험 시간은 두 시간이고요. 요구사항 보시면 첫 번째, 배합표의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아홉 가지의 재료가 주어졌기 때문에 구 분 안에 계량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반죽은 크림법으로 제조하시오. 자, 크림법이라고 하는 것은 유지 플러스 설탕, 유지 넣고 설탕 넣고 믹싱해라. 세 번째, 반죽 온도는 이십 도를 표준으로 하시오. 네 번째, 제시한 정형기를 사용하여 두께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 지름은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로 정형하시오. 다섯 번째, 반죽은 전량 사용하여 성형하시오. 여섯 번째, 달걀 노른자 칠을 하여 무늬를 만드시오 나와 있습니다. 자, 배합표를 보시면 유지가 마가린과 쇼트닝 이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요. 이 두 가지를 같이 넣고 믹싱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설탕, 소금, 물엿은 같이 넣어줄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달걀하고 노른자 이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달걀 육십 그램, 보통 한 개를 깨라고 할 거예요. 한 개. 이제 감독위원이 지정하는 개수로 계량하라고 되어 있지만 달걀이 한 오십 그램에서 육십 그램 정도 나오겠죠. 그럼 한 개 정도 깨서 나머지를 노른자로 맞추시오. 이거는 감독위원이 정해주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달걀 깨고 노른자는 흰자 빼고 노른자만 해서 계량을 하시는데 이때는 달걀볼 따로 노른자볼 따로 따로따로 계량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달걀 노른자 칠을 하여 무늬를 만들라고 했는데 여기에 있는 노른자는요, 전량, 그러니까 즉 반죽에 들어가는 노른자고 여기 위에 무늬를 만든 노른자는 따로 지급된 노른자이기 때문에 이 노른자로 어, 포크무늬 해야지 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반죽 속에 넣으시면 되고 여기 거는 따로 지급된 걸 가지고 와서 새로 가지고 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설탕, 소금, 물엿 있죠. 물엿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각 재료별로 진열하라 했기 때문에 다 따로 계량을 해야겠지만 감독위원에 따라서 물엿은 설탕 위에 계량하세요. 그러면 설탕 영 점 누르고 물엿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다 따로 계량해서 이제 물엿을 섞을 때에는 물엿에다가 설탕을 좀 넣어가지고 얘를 긁어서 손실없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해야 되는 거 오븐 온도 맞춰주시고 가루 체질, 박력분과 바닐라향 이 두 가지를 가루 체질에서 믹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가린과 쇼트닝을 한 볼에 놓고 거품기로 풀어줄 건데요. 이때 마가린에 비해서 쇼트닝이 차갑다거나 쇼트닝에 비해서 마가린이 차가울 경우에는 한 개를 먼저 넣고 차가운 것부터 넣고 풀어준 후에 나머지를 넣어주시는 게 덩어리 지지 않고 잘 풀릴 수 있습니다. 자, 푸실 때에는 이렇게 지금 콕콕콕 찍어가면서 거품기를 콕콕 찍으면서 돌려주셔야지 좀 잘 풀리게 되고요. 지금 이 스텐볼 밑에 저는 지금 물티슈를 깔았어요. 젖은 행주를 깔아서 풀어주는 게 훨씬 더 힘들지 않고 풀 수가 있어요. 자, 한 방향으로 풀어주고요. 시험장에서는 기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구사항에 수작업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기계를 사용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배합을 삼분의 일 정도로 줄였기 때문에 손으로 사용을 한 거고요. 자, 지금 이제 마가린과 쇼트닝이 풀렸죠. 설탕, 소금, 물엿을 다 넣어줄 겁니다. 자, 물엿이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주걱으로 긁어주시고 한 번에 다 넣어주세요. 자, 쇼트브레드 쿠키는 그렇게 막 거품을 많이 올리는 제품이 아니라 설탕도 다 녹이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배합 자체만으로도 손믹싱 해도 상관없습니다. 막 미친듯이 오래 하는 반죽이 아니에요. 자, 오히려 기계로 해서 거품을 너무 많이 올렸을 경우에는요, 나중에 밀어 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손믹싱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계도 괜찮고 둘 다 괜찮은데 믹싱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설탕 소금 물려놓고 한 톤 밝아졌어요. 설탕도 다 녹은 느낌 아니에요. 한 반 정도 녹-, 녹았나? 그 정도고 한 톤 밝아졌죠. 양도 조금 많아지고 요 느낌이 되면 노른자와 달걀을 같이 들어갈 건데요. 자, 이때는 노른자와 달걀을 먼저 풀어서, 풀어서 넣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이 배합 자체가 노른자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리가 나는, 그렇게 분리가 나, 뭐 물론 제대로 못하면 나겠죠. 분리가 많이 나는 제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 정도만 나누어서 믹싱을 할 거고요. 처음에 놓고 미-, 믹싱을 하는데 또 얘 같은 경우도 너무 오래 할 필요 없어요. 거품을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달걀이 어느 정도 섞였으면은 끝내시고 그 다음 달걀이 들어가면 됩니다. 저도 지금 보면은 오래 하지 않아요. 설탕을 조금만 녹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바로 다음 달걀 다 넣어줄 거고요. 자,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섞이는 정도까지 하시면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믹싱은 금물입니다. 절대 과믹싱 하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섞이면 끝! 자, 그리고 섞다 보면은 노른자나 이런 것들이 옆면에 묻어서 제대로 이게 안 섞이는 경우가 있어요. 고무주걱으로 한번 긁으면서 얘를 한번 모아주세요. 자, 그리고 모아준 후에 거품기로 한 번 더 믹싱 해주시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품기를 털어내고 이제 가루 들어갈 거예요. 가루, 체질한 가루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고무주걱으로 얘를 자르듯이 혼합할 거예요. 자르듯이 가볍게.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글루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죠. 자르듯이 막 손으로 치대는 게 아니라 주걱으로 자르듯이 혼합을 합니다. 가볍게. 자, 하다 보면 이제 점점 모래알, 아, 모래알이래. 그 소보루처럼 약간 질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계속 그냥 자르듯이 하시고요. 가루가 있는 부분 위주로 고무주걱을 긁어주세요. 고무주걱이 힘이 없으면 나무주걱으로 하셔도 편할 거예요. 좀 더 힘이 있는 나무주걱으로. 자, 이렇게 한 덩이가 되면은 비닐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자, 가루가 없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다 된 반죽은 비닐 위에 올려서 얘를 이제 네모나게 만들 건데, 납작한 네모. 납작하게 하는 이유는 휴지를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자, 저는 실온에 있는 계란을 사용했고요. 집에 에어컨을 켜고 했는데도 실 온도가 이십칠 도로 높게 나왔어요. 시험장에서 조금 더 높게 나올 수 있어요. 어떡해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높은 거는. 그래도 그냥 냉장고에서 휴지를 좀 더 오래 식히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두 시간 안에 쇼트브레드를 두 판 만들어내기가 시간이 버겁기 때문에 최대한 납작하게 해서 냉장고에서 한 진짜 삼십 분 다 채우시면 안 됩니다. 한 이십 분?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하고 얼른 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이제 냉장 휴지 끝난 반죽이고요. 반죽이 조금 굳었어요. 반죽 굳은 거 보이시죠? 제가 한 번 더 치댑니다. 자, 굳은 반죽을 제가 체크해 봤어요. 그랬더니 한 십팔 도까지 떨어졌어요. 저는 한 삼십 분 휴지를 줬던 거고 시험장에서는 한 이십 도 정도까지만 떨어지, 떨어질 거예요. 근데 온도에 너무 연연하지는 마세요. 자, 그리고 자, 중요한 거는 반죽에 덧가루를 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 손에다가 덧가루를 쳤어요. 제 손에다 덧가루를 치고 치대줍니다. 바로 밀어펴기 하면은 얘가 밀어펴는 족족 갈라집니다. 그래서 내 손에다가 덧가루를 하고 그냥 바닥에 지금 덧가루가 없는 상태에서 치대줍니다. 자, 언제까지 치대, 치대냐면요. 갈라짐이 없는 약간 찰흙 같은? 찰흙이라고 해야 돼. 고무 찰흙. 그 약간 좀 말랑말랑하면서 뭔가 좀 기분 좋은 시, 그 촉감 있잖아요. 그 촉감이 될 때까지. 즉, 얘를 만지면서 공기를 좀 꺼트려 주는 거예요. 거품을 올렸기 때문에 공기를 꺼트려서 밀어펴기 좋은 그 점성을 만들어 주는 거죠. 자, 아까에 비해 어때요? 조금 밀어펴기 좋은 상태가 되었죠. 요때까지 치대줍니다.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바닥에 덧가루를 뿌려주시고, 자, 이제 위에 올려준 후에 덧가루를 올리는데, 덧가루를 뿌릴 때는 흩뿌리시는 게 아니라 밀대에 덧가루를 묻혀주시고 위에는 약간 어, 파우더 치듯이 해주시고 나서, 자, 반죽을 한 번 밀었죠. 그리고 바로 떼서 바닥도 해주셔야 돼요. 자, 반죽을 밀고 계속 밀어 펴시는 게 아니라, 자, 밀었죠. 자, 그러면 얘를 떼줍니다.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손으로 떼면 찢어져요. 스크래퍼나 또는 스패츌라 이용해서 들어서 바닥에 자, 덧가루 다 사라졌어요. 이 작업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덧가루는 소량씩 수시로, 저 지금 소량 쓰고 있어요. 소량씩 수시로 바닥에 덧가루는 계속 뗐다 붙였다 하면서 요 작업을 꼭 잘 해주셔야 되고요. 자, 시험장에서 반죽이 저는 지금 삼분의 일 배합인데 시험장에서 분명히 큽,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죽은 세 덩이로 나눠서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자, 떼서 이렇게 바닥에 똑같이 계속 이 작업을 하시고, 이때 정말 조심히 잘 들어서 옮겨 주셔야 됩니다. 자, 밀어펴기를 합니다. 어느 정도 두께가 된 것 같으면은 두께 확인을 할 건데요. 두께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커터를 눌러서 살짝 옆면을 봅니다. 이렇게 한번 살짝 끝에만 떼서 볼 때 영 점 칠에서 팔 정도가 된 것 같아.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원형 커터에는 덧가루를 묻혀서 바로 찍으시면 안 되고 한번 털어주세요. 덧가루가 훅 들어가면 안 되니까 털어서 눌러서 살짝 돌리세요. 그래도 안 떨어집니다. 잘 안 떨어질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눌러서 돌리세요. 자, 이, 이 작업을 쭉 갑니다. 안 떨어진다고 얘를 억지로 떼다 보면은 모양이 찌그러져요. 그냥 그대로 가세요. 온도가 조금 이제 실내 온도가 덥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럴 수 있습니다. 자, 뗄 때는 손으로 떼시지 마시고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살살 떼어서 올려주세요. 두께가 알맞죠? 이렇게 올려주시고 스크래퍼로 밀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살짝 툭툭 치면서 들어가야 돼요. 스크래퍼가 원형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넣어줍니다. 자, 계속 진행을 하시고요. 최대한 짜투리가 없도록 찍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짜투리가 좀 생겼어요. 어쩌다 보니 생겼는데 짜투리가 없도록 원형을 좀 알맞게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짜투리가 남아있죠. 자, 이 반죽을 갖다가 쓸 건데, 자, 이때는 얘를 한 번 더 치대주세요. 왜 이걸 하냐면 우리가 하면서 덧가루가 분명 먹었죠. 그 덧가루가 제대로 안 먹게 되면은 갈라져요. 그래서 차라리 한 번 더 치대서 더 말랑한 상태를 만들어서 갈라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밀어펴기를 할 거고요. 한 번 더 이제 반죽이 꺼져 있기 때문에, 공기가 꺼진 반죽이기 때문에 기존에 처음 했던 반죽보다는 부피가 좀 더 작고 색깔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올 거예요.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 최대한 짜투리는 최소화해서 찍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똑같이 저는 지금 진행을 했고요. 자, 계속 이제 짜투리를 뭉쳐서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는 밀어펼 수도 없는 상태. 지금 보시면 약간 한 이렇게 작게 나와요. 이럴 경우에는요, 밀어펴거나 찍지 마시고 조그맣게 그냥 만들어서 손바닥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서 그냥 팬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팬닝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지금 두께 일정한데 저보다 팬닝 간격을 조금 더 촘촘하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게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는 최소 이제 두 판 안에 제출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노른자는 붓으로 풀어서 이제 넣을 건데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바르시면은 포크 무늬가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처음에 처음부터 많이 바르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적당히 한 두 번 정도만 바릅니다. 그 적당히 기준이 참 어렵죠. 한 번 바르고 그 다음에 처음 발랐던 것부터 다시 한 번 더 노른자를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포크 무늬도 선명하고 밀리지가 않고 잘 나와요. 요렇게 한 번 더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처음부터 많이 바르거나 또는 너무 연하게 바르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붓으로 다 바르고 나서 자, 이제 포크 무늬를 낼 건데요. 자, 포크 무늬를 낼 때는 너무 끝에를 세워서 막 긁게 되면은 얘가 타원으로 벌어져요. 지금 보이시는 끝보다 살짝 안쪽 거기 부분으로 내가 무늬를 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너무 힘없이 내게 되면은 무늬가 안 생깁니다. 저는 처음에 소심해서 힘없이 냈어요. 무늬가 거의 없죠. 자, 힘은 어느 정도 들어가지만 너무 끝으로 긁지 않는. 자, 그리고 지금 왼쪽에 저는 티슈를 가지고 있어요. 한 번 할 때마다 닦아주시는 게 좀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무늬는 요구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일자로만 한 번 다 가셔도 되고요. 감독위원의 지시에 따라서 격자라든지 또는 물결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그냥 일자로 다 내셔, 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늬를 그냥 다, 저는 다 여러 가지를 보여드렸고요. 무늬를 다 내고 나서는 굽습니다. 자, 굽기 중에 앞뒤가 다르면 돌려주기 하셔서 구워주시고요. 자, 윗면에 노른자를 발랐기 때문에 약간 색깔이 좀 진하게 나겠죠. 옆면까지 나고 바닥 색깔은 확실하게 놔주셔야 되고 도톰하게 올라오는 정도. 포크 무늬는 선명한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쇼트브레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